서파 서파. 안녕하세요. 교보생명 청춘가곡 8기 임광섭입니다. 오늘은 교보문고와 리얼월드에서 주최하는 현실 도시 방탈출형 프로그램 정동밀서 프로그램에 참여하러 가는 길입니다. 광화문과 정동 일대에서 앱과 오프라인 미션지를 통해서 독립운동에 대해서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지금 한번 서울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교보문고 광화문점입니다. 온라인 사전 신청을 하신 분들은 여기서 직접 수령하시면 되고, 온라인에서 사전 신청을 못 하신 분들도 현장에서 바로 여기서 신청하신 후에 즉시 수령하셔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보문고에서 정동밀서 참여 키트를 받아서 리얼월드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면 기본 준비는 끝나게 됩니다. 먼저 어플에서 잘못 눌렀죠? 먼저 어플에서 맨 위에 있는 정동밀서 프로그램을 선택해 주시고, 정동에 숨겨진 비밀을 풀고 위기에 처한 독립운동을 지켜내라. 수행자 이름 입력. 서비. 함께 해주신다니 감사합니다. 이번 작전을 무사히 수행하려면 광무의 밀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이 밀서를 받고 다음 미션을 누르면 여기에 밀서의 문서 번호를 입력하는 칸이 나오는데, 밀서 번호는 이렇게 여기를 열면 번호가 적혀있는데 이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밀서의 겉면에서 사전 테스트 장소의 이름을 숨겨놓았습니다. 5글자로 된 이 장소의 이름을 찾아 입력해 주십시오. 특별한 규칙을 발견해야 되지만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 아닌가? 뭐지? 뭘까? 5글자로 된 이름이 숨겨져 있다는데
김치랑 드릴게요. 하나 더 나와요.
이 겉면에
어.
비밀스러운 장소가 숨겨져 있대. 특별한 규칙을 발견해야 찾을 수 있대. 진짜 방탈출 같은 느낌이네.
다섯 글자? 보통 이런 거 막 이렇게 보면은 막 이렇게 세로로 막 이렇게 읽어서 막 그런 거 아닐까? 글자를 막.
아니 막 아니면은 막 이게 지금 딱 5개잖아. 정의는 동지의 최신의 신이한 국가다잖아. 막 정동체신국 막 이런 거 아닐까?
근데 그건 네 글자잖아.
5글자지.
어?
정동 최신국.
정동최신, 아 그러네?
네, 하는데 그런 게 없지.
정동체신국이라는 게 있나?
하지만 입력해볼까?
정동체신국.
아, 맞네. 봐봐, 뭐 이때 말도 뭔 상관이야. 일단 맞추면 되지.
그러네.
<laughs>
아, 봐봐. 정동체신국 맞잖아. 근데 그건 네 글자잖아.
펜이나 연필 등 개인 필기구를 지참해야 된다는 것과 마감 시간이 있기 때문에 15시 이전에 참가해야 된다는 것 확인하고 일단 밥을 먹고 나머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식사도 든든히 했고 정동체신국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서울도시 건축전시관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네. 명심해 주십시오. 체신국은 총독부 소속 관청입니다. 부디 적들의 눈을 잘 피해서 조용히 이곳으로 잠입해 주십시오. 조용히 잠입한다.
오케이, 조용히.
카메라 넘겨.
조용히.
여기 있다. 밀서 겉면과 벽보를 활용하여 온전한 두 개의 빛을 완성시켜라. 그리고 완성된 빛과 빛 사이에서 네 글자 암호를 찾아라.
밀서 겉면과
일단 겉면을 꺼내봐. 밀서 꺼내봐.
밀서. 밀서입니다. 이거 써져 있네.
자, 겉면과 벽보를 활용하라고? 근데
밀서 겉면 이거 아니야? 여기 써져 있네.
이거 아니야? 이거 여기서 쓰는 거 아닌가? 겉면에 또 뭐가 있는데?
2,000 years later.
막 이런 거 해보면 되지 않을까? <laughs> 빛과 빛 사이에서.
빛이라는 게 이거는 한자 뭐지?
이건 그냥 파이 모양 아니냐?
그런가?
광은 위에 이거 달려야 되잖아.
그니까. 어씨. 너무 어려운데?
기다려봐.
생각지도 못한 난관인데 이거?
암호를 찾기 어렵다면 이 입력창에 방법을 입력해보래. 방법. 이 직구 부분에 검정 빗금 모양을.
검정 빗금 모양?
어? 이거 있잖아. 이거랑
일치되는 부분이 있나?
이런 식으로 해서 빛광을 만들라는 것 같은데?
그러네.
이야. 본격적인 작전의 시작은 독립자금 인출증서를 보관하는 사람을 찾는. 당신이 위치한 건물의 정문 출입구로 이동하자. 일단 정문 출입구로 이동하자.
정문 출입구?
여기 아니야?
그런가?
일단 그래. 정문 출입구로.
정문 출입구.
여기 사실 적진에서 이렇게 고민을 했으면은 우리는 이미 암살당한 거야.
벌써 1분도 안
색깔 암호 가르쳐달라.
맞아요? 예.
네, 아 하시는구나.
<laughs> 출입구 앞에 잘 도착하셨다면 광무회 밀서 색깔암호바. 광무회 밀서 색깔암호 이거 아니야?
맨 첫 장, 맨 첫 장.
이거.
아, 이거네.
어떤 거?
이거 아니야? 이거 이름?
어? D가 들어가.
아니 봐봐, 아니 중간에 and 있잖아.
안 들어가고.
봐봐. 서울 주교좌 성당으로 이동해달래.
아까 여기
서울주교좌 성당이면 아, 이 건물 뒤에 있던 그 성당이지.
그런가? 아, 그러네.
아, 가자.
가자. 여기까지 잘 와주셨군요.
잘 와주셨군요. 당신이 만나야 할 선교사님은 비밀리에 활동하기 때문에 저도 그분의 정체를 잘 모릅니다. 모른다고? 아래의 <laughs> 문제가 선교사님을 만난 유일한 방법이라 들었습니다. 성당 주변에서 금연 모양이 새겨진 갈색 팻말을 찾고 비밀문서 속 기름 종이를 활용하여 십자가 안의 글씨를 조합하라. 나 이거 저거 들어올 때 봤어.
금연. 여기 뭐 종이 되는 것 같은 거 있네. 맞나? 아까 어디다 놓지? 형 그거 형이 갖고 있지? 그냥 그 위에다가 대면 되는 거 아닐까?
이 위에다가? 안 되는데요? 잠깐만, 봐봐. 십자가 안 글자를 조합하라. 이거 하나밖에 없나?
진짜?
이 금연 마크가?
이거 말고 다른 데도 있지 않을까? 저기도 있다.
어? 저 십자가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아닐까?
갈색 팻말이면 이거밖에 없는데.
금연 마크는 없어?
금연 모양이 새겨진 갈색 팻말이면은 이거 여기에 뭐가 그려져 있는 팻말이 있나 보다.
아, 그런가?
저 흰색 부분에 뭔가 그려져 있는 팻말이 있는 것 같아.
여기 있는 금연 마크를 다 찾아야 돼?
잠깐만.
오케이, 일단 다 찾아보자.
태블릿 봐봐.
성당이.
어?
근데 뭐가 지워졌는데?
근데 뭔가 딱 이거 맞는 것 같잖아.
그러니까 이게 딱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십자가가 어딨어?
이게 십자가네.
아!
근데 뭐 문제가 뭐라고?
그들은 고작 두 번째 문제에서도 한참 동안 답을 찾지 못했다. 이거 다른 게 아니라 세례 대성상 이런 거 아니야?
세례 대상.
어?
어?
뭐야? 뭐였어? 되었다니 당신은 정말 대단하군요. <laughs> 잠깐만.
당 다 들어가긴 몰라.
아니 근데 가 뭐야?
이게 종교가 없어서.
대성당, 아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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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네.
아,
아, 성당 내부로 들어가면 있다고 합니다. 입구 근처에 아래와 같은 모양이, 잠깐만. 성당 내부는 성스러운 장소이니 부디 소란을 피우지 말고 조용히 작전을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례를 일단 성당 안으로 들어가야 돼.
일단 조용히 조용히 성당 안으로.
아유.
11시부터 16시까지 오픈이야. 아, 16시 전에 아직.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아, 세례대가
아, 이쪽. 독립자금을 인출하기 위해선 내가 지닌 예치금 증서가 필요할 터. 하지만 당신이 진정 독립을 돕는 사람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증서를 넘길 수 있어. 문서에서 위 두의 문장이 있는 위치 먼저 확인해 주시오. 지령에 따라 문양이 가리키는 각각의 그림을 찾아주시오. 그림 속에 새겨진 불꽃의 숫자가 당신을 도울 것입니다.
똑같은 모양을 찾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 무슨 해바라기 같은 모양이지. 이거 여기 있어. 사람. 아, 펜 줘봐, 펜. 펜? 자, 비밀문서 마지막 장에 있는 자물쇠 열어보래. 마지막 장에? 이게 자물쇠야?
자물쇠다. 이거를
뜯어질 수 있도록 돼 있대. 살짝 뜯어봐.
아, 여기 이렇게 약간 점선 있어.
아, 점선 있어?
오.
아, 이게 예치금 증서야? 하지만 이 증서엔 중요한 직인이 빠져있군요. 여기 도장이 빠져있잖아.
응.
직인의 정체에 대해서는 광무회의 숨은 조력자가 알고 있을 텐데, 저를 만날 수 있는 장소는 성당 외부 벽면에 새겨진 이 모양을 비춰보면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성당 바깥으로 나가 위에 횃불이 마주한 벽을 찾고, 자, 이 횃불, 아까 십자가 모양이었지?
그치.
이 모양에서 이 횃불 있는 위치 찾아봐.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아유, 새겨진 문장을 비춰보십시오. 장소 확인하기. 허용.
아, 와, 되게 신기하다. 이런 식으로 찍어서, 와, 여기를 비춰보자. 오! 오!
오, 개신기해.
덕수궁 대한문.
대한문.
여기로 가야 되는 건가, 그럼?
덕수궁 대한문으로 확인했다면 여기를 클릭.
어.
덕수궁 대한문. 아, 야, 덕수궁으로 이동을 합시다.
야, 드디어 이제 덕수궁으로 가는 건가?
交代儀式を行うため、대한문に向け行進しています。
아, 무료 입장의 날. 수고할 때 입장표 뒷면과 대한제국 출범연도 암호 해독표? 하지만 우린 입장표를 안 쓰는걸?
무료 입장인데 오늘?
그러니까
입장표 뒷면이라고.
입장표 뒷면이 필요하다고 적혀있어요.
저희가 입장표를 갖고 있지를 않아서.
아,
이건 생각지 못한 난관인데 이거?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세요.
안내서? 여기에 뭐가 있나?
일단 대한제국 출범 연도. 대한제국 언제 출범했냐? 검색해보자.
어? 대한제국의 역사.
오, 대한제국, 좋아, 좋아, 좋아. 그래서 대한제국이 언제 시작했는데?
대한제국의 역사. 조선.
물고기 더하기 이거 빼기
어?
이런 문양이 여기 있다는 걸 거 아니야.
어.
이 문양이 일단 바닥에 새겨져 있는 걸 찾아보자. 어, 아닌가?
내 생각에는
이거다. 아, 맞네. 이렇게 그림이 있잖아? 자, 봐봐. 물고기 그림은 어딨어?
맨 오른쪽 첫 번째.
여기. 이게 정구품이지? 이게 9고 이 문양 여기 있고, 이게 하나, 둘, 셋. 저기가 정칠품이지? 맞지?
음,
1, 2, 3, 4면은 정육품 아니야?
9, 8, 7, 6, 5, 4,
1, 2, 3, 4.
1, 2,
3.
8품 아니야?
3, 4, 5, 6, 7, 8. 아, 잠깐만.
1. 저 앞에서부터 1이잖아.
봐봐. 봐봐. 그치?
1, 4.
1, 2, 3, 4, 5, 6, 7, 8, 9, 10, 11, 11, 10인데 그게 말이 되나? 그럼 얘도 12여야 돼.
근데 9까지밖에 없는데?
그치? 건물 정면에 서서 3과 디귿 기둥에 해당하는 꽃 모양을 찾아주십시오.
3과 디귿?
그리고 두 문양을 더한 값을 입력해 주십시오.
3과 디귿?
자, 봐봐. 미션에서 3과 디귿이거든. 자, 건물 정면에 서서 이 건물 맞겠지?
맞겠지 당연히.
덕수궁 지도에 10번이라니까 지도 한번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아, 덕수궁 10번 위치로 가야 되는구나.
아, 여기네.
아, 10번 위치로 가야 되네. 10번 위치로. 일단 가자. 이동을 하자. 아주 멍청했고. 3과 디귿이거든? 1, 2, 3.
삼가 디귿 사이에 기둥이 있나?
3과 디귿에 해당하는 꽃 모양을 찾아주십시오. 일단 3번. 이 3번 이 꽃 모양, 저 모양을 여기서 찾아야 돼. 아, 하나하나씩 모양이 다 다르구나.
지금 우리가 가는 건물이 여기 11번 건물 보면은 석조전이거든? 근데 내가 알기로는 이 석조전이 그 이제 조선 시대에 대한제국이 선포되면서 만든 이제 근대 건물일 거야. 아마 여기가 지금으로 치면 아마 청와대였을 걸? 내가 알기로.
아, 그런 데야? 아.
아마 고종황 설계도 거북이?
문제를 보면은, 자, 설계도야 이게.
응? 거북이.
거북이 어딨어? 저거 거북이.
여기, 아니 여기 설계도에 거북이 있잖아.
그치, 거북이?
거북이에?
왼쪽 태극 문양으로 가요. 근데 아!
아, 설마 이거 이거네. 해시계.
그치, 해시계에서 이거 모양을 대보면 되는 거 아니야? 봐봐, 이 동그란 모양이랑 해시계랑 봐봐, 지금 지도가 지금 이쪽이 건물이고 이쪽이 건물, 지금 왼쪽, 이 왼쪽 맞잖아.
그치, 거북이 왼쪽이니까.
여기 해시계가 가리키는 자주 독립의 번호를 입력해달라. 봐봐, 자주 독립 어딨냐? 독, 립, 자, 주거든? 자, 봐봐. 자, 그러면 독의 숫자 몇이야?
잠깐만. 해시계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에 맞춰보면은 숫자
너 이거 읽을 줄 아냐?
숫자?
저 이제 버렸다. 9 하면은
9. 아, 암호해도 성공.
완성된 한 라인 입력. 0
자랑스럽습니다. 아니,
한 라인 연결.
전화인가? 설마?
전화라고? 나 이거 태블릿이라서 전화 안 될 것 같은데.
된다.
스피커.
나는 대한제국의 황제요. 이 번호로 연락이 왔다는 건 필시 우리의 활동이 위험에 처했다는 뜻이겠군. 우리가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그대가 이 자금을 전달해 주셔야겠소. 그대가 지닌 위임장에 특별한 도장을 찍으면 독립자금을 인출할 수 있다오. 그 도장은 다른 곳에 보관해 두었으니 그곳으로 찾아가 주시오. 다만 궁 주변에는 자객이 숨어 있을지 모르니 네, 조금 더.
어?
지도를 비춰봐.
안 되는걸?
가로로 비춰야 되나?
아, 그거 좋은 생각이야. 자자자자, 좀 빛 안 비치는 데로 가자.
볼까?
안 나오는걸?
응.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
오, 개신기해.
개쩔어, 개쩔어.
아, 오케이, 가자.
13번이면 중명전.
궁을 빠져나가는 뒷문.
여기가 쪽문.
중명전 써져 있네, 여기.
근데 쪽문식은 너무 크지 않냐?
여기 중명전 써져 있어. 오, 진짜 뭔가 약간 옛날 그런 그 종교인들이 살았을 것 같은 진짜 생겼어. 중명전 내부에서는 카메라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서 핸드폰으로 카메라를 변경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전시실 덕수궁과 중명전.
1907년 고종이 강제로 폐위된 후 새로 황제가 된 순조는 창덕궁으로 옮겨가고 고종은 중명전에서 숭령전으로 돌아갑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이 건물에는 덕수궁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는 그런 건물이구나.
이로써 덕수궁은 대한제국 황궁으로서의 역사를 마감하고 이름도 지금처럼 덕수궁으로 고쳐지게 됩니다.
그런 것 같은데. 아, 이 모델들 위에 LED가 켜져서 지도, 그 당시 지도처럼 나오네. 아, 오, 신기한데?
그러니까.
일제강점기에 덕수궁 영역은 많이 축소되고 황보단 자리는
시대별로 나열되어 있고
아까 다녀왔던 곳들
토끼귀에서 조성.
중앙전도 지나갔고
중화전이랑 중명전 여기 있고.
1919년 고종의 사망 이후 선원전 영역으로 바뀝니다. 학교, 아이들,
여기는 을사늑약장소.
일본에서 체결했던
강제로 체결했던
이토 히로부미가 체결한.
인물을 특정 자세히 볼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을사조약에 이제
오, 아, 이런 식으로 사람을 누르면,
그 인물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구나.
저 이완용 그 매국노로
그치. 나라를 팔아먹은 사람이지.
뭔가 되게 장엄한 분위기가 있다.
그러니까.
이 뒤에도 뭐가 있네.
아, 이게 을사늑약. 오!
그죠?
오! 여기 이렇게 LED로 그림이 나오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아,
아, 이게 대한매일 신보네. 을사늑약이 이제 체결됐다는 거를
그래, 그 전 세계에 막 알리려고 했었잖아.
신문으로 이렇게.
그래, 이거 영국인이 그 이런 일본의 악행과 우리나라의 억울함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신문에 실었던 내용이다. 확실히 이게 애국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 좀 그런 콘텐츠들이야.
그러게. 여기는
와, 여기 있다. 자금을 인출하기 위해서는 아래 버튼을 눌러 증서를 비춰주셔야 합니다. 증서를 인출.
증서. 도장 찍은 증서.
와, 인출 완료.
인출 완료. 야, 이제도 온라인으로 인출이 되네.
독립자금을 무사히 찾았으니 이제 이 자금을 귀중하게 사용해줄 사람에게 전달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이동하시면 제가 그분에게 가는 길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중전화 오른쪽 아니면 왼쪽에 있겠지.
그치?
아마 왔던 길을 생각하면 오른쪽에 있지 않을까?
그럴 것 같은데?
두 대의 공중전화가 있고 길을 걷다 보면 예치금 증서 뒷면에 1번이 가리키는 거야.
아, 바로 여기 있네.
건물 같아. 맨
이거 같은데?
바로 앞에.
요게? 요거 같아.
아, 그러네. 예원학교의 담장을 따라가다 보면 예치금 증서 뒷 깃발이 가리키는 아주 크고 오래된 나무가 있습니다. 자, 크고 오래된 나무의 이름을 찾으러 갑시다. 이게 예원학교야.
그러네, 예원아.
이게 예원학교고, 그럼 이 담장을 따라서 쭉 걷다 보면 아주 오래되고 큰 나무가 있는 거다.
오래된.
아주 오래되고 큰 나무.
누가 봐도, 아, 나 오래됐어요라고.
진짜 엄청 큰 나무. 서울인데 막 바오밥 나무 이런 거 아니겠어?
자, 여기가? 자, 요거랑 똑같이 생겼지? 응. 요거랑 똑같이 생겼다.
마지막 경로가 2번 깃발을 지나 그림을 따라 길을 걷다 보면 큰 버스 표지판이 있는 삼거리에 당도하게 됩니다. 3번 깃발이 가리키는 우체통을 발견하십시오. 자,
일로 쭉 가야 되는 거 아닐까?
여기 프란치스코를 지나라고 적혀 있었는데 여기 프란치스코 적혀 있고 거기 건물에 그려져 있는 게 맞지?
여기네.
그지 그지?
프란체스코. 딱 똑같이 생겼네.
카메라 카메라.
요거랑 여기랑 좀 정면으로 갈까?
여기랑 그치. 프란치스코 건물을 지나 아주 큰 버스 표지판이 있는 곳까지 가야 돼. 아주 큰 버스 표지판에서 우체통 저거 아닐까? 그런가? 서울중앙우체국. 여기 안내판에 경교장이라고 적혀있어. 가자, 다 왔네, 경교장. 은밀하게 이 독립 자금을 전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동밀서 리얼월드 프로그램 한번 참여해봤는데, 이렇게 독립운동을 간접적으로나마 체험을 하면서 방탈출 형식으로 재미있게 풀어나가는 방식도 신선했고, 독립운동 현장을 직접 경험해보면서 독립투사분들의 그런 마음도 저희가 마치 전달해주는 것과 같은 애국심을 느낄 수 있는 참 감명 깊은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여름방학이 끝나고 선선한 가을이 다가오는데 다른 분들도 이 활동을 한번 체험해보시는 것도 정말 뜻깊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